이번 1월달 노가다 급여는 만근 플러스 연장 총 공수 25개이며 25개 곱하기 5천원 오른 월급 12만 5천원을 하면 312만 5천원이다. 여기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등등 세금 30만 2,660원을 빼면 내가 받는 금액은 282만 2,340원이다. 지금 현재 노가다 조공 평균이 기본 13만원에서 14만원, 많이 받으면 15만원까지 받는 곳이 많다. 하지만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는 12만 5천원인 급여와 추위에 떨고 무거운 것을 들어가며 받는 월급치고는 300도 안 되는 월급이 작게만 느껴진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나는 이 작은 월급으로 집을 살 수 있을까, 차를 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한다. 아무래도 이번 생에는 집도 차도 아무것도 못 살 것 같아. 30대의 슬픈 현실인 것 같아.